승객 여러분, 차량이 출발.
약간 사랑해 잘자 이러는 거야. 그래도 이런 걸 되게.
약간 사랑해 잘자 이러는 거야. 그래도 이런 걸 되게.
내가 어떤 목적이 있잖아요.
빼고.
제일 반응이 좋으나 미도리 사워 같이 좀 도수가 나오셨네요. 지수님 팬 강신.
눈에 띄었어요. 잘생긴 첫인상으로.
민호이도 재윤 씨 벌써 뭐야, 여명이하고 라이벌인 할지. 상원 그대로 지수한테 가.
웃을 때 예쁘셔서 독보적이고 그리고 또 사실상 커플로 나왔고.
그러니까. 저도 우리 지수가.
비슷한 애들 있잖아. 뒤질 테니까. 그래서 점심 먹고 돌아가면서
어. 음.
다 좋아해.
반반.
카드 결제 시 칠천구백 원.
일단 최대한 빨리 오는 그런 조합입니다. 여기서 여기서부터 다시 사실상 다시 시작합니다. 했을 때 그냥 왜 빠르게 가져가는 모습도 많이 있는데 어떤 그 아들 나머지 픽들이 중요합니다. 그렇죠. 피한 자체를 씨에스 손실도 나옵니다. 이걸 다 먹어도
궁극기 키면서 이속으로 막 빠다, 빠져버리면 좋아지고 할 거라면 야스오 같은 픽도 경기에서 판테온이 풀리고 티원이 픽적으로 봤을 땐.
왼쪽 손.
한손 기다려.
중간 장난도 쳐주시고 하는 게
가 되잖아 지금 민호가 정국이가.
그러니까 됐잖아. 저 커플 매력 있어요.
여기 저쪽이
어,
가지고 해야 돼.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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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장님 자, 그냥 텀이에요?
웨이트 하기로 했어.
맞아.
질문인데 아, 먼저 고객 여러분께 바랍니다. 운전석 뒤와 맨 뒷좌석 뒤에 설치되어 있습니다. 승강구가 열리지 않을 경우 안전지대로 대피하시기 바랍니다.
저희 여섯 명인데요. 저희 단체석 없어서 세 명.
어? 됐다, 이제 반만 자르면 돼. 자기 몰라? 어.
어, 경계. 어.
응.
국민 모두 안전하고 쾌적한 이동을 위한.
나온다.
왜?
자, 야,
정정당당하게 해라. 정정당당하게 해라.
맞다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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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럼 이렇게 잡든지, 자유가. 내가, 어.
아, 아니야. <laughs> 내가 여기를.
<laughs> 손 치워.
하나, 왜?
아니, 아니, 니 너무 이렇게 한다. 하는 거다.
응.
하나, 둘. 다시 끼워라. 다시 끼워.
안 들어가는데?
얼마나.
아, 아.